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마름모 ABCD가 있다. AC의 좌표가 각각 1,3, 5,1이고 BD를 지나는 직선의 L의 방정식이 얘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랑 요거가 이렇게 수직이 되면서요. 마름모는요, 대각선이 수직이 되겠죠. 이게 수직이 됩니다. 그래서 요 기울기를 먼저 가져올게요. 5에서 1 빼주니까 4, 1에서 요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역수에서 거꾸로 기울기가 2가 나와요. 얘 기울기는 2가 나오고 요 점은 x끼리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겠죠. 6을 2로 나누니까 3, 4를 2로 나누니까 2. 그래서 y는 기울기를 2를 갖고 3,2를 지나는 직선이다. 자, 그럼 y는 2x 마이너스 6에다가 2 더하니까 마이너스 4. 이게 2x죠. 이게 2x니까 2x. 요것만 넘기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가 4가 돼서 곱하면 4가 되겠네요.